어이구, 잘 노네. 사랑이 잘 노네. 우와, 잘 논다. 우와.
너무 너무 물이 차.
<laughs> 떡신
사랑 어때? 괜찮아?
밑에서 막 꿀렁꿀렁꿀렁 다리 막 움직이는 거.
괜찮아, 사랑아? 동영상 찍어?
다리 움직이는 다리 움직이는 게 좀 봐라.
<laughs> 어때? 재밌어? 어떡해? 괜찮아?
엄마가 잘못했다.
어? 사랑이 막 울었는데?
재밌어.
근데 표정 괜찮은데?
응, 응,
조금만. <laughs> 귀여워라. 물이 좀 너무 괜찮아. 얼굴에 물이 하나도 안 튀지?
응,
야, 입술 괜찮아요?
응,
다리 다네, 그치?
응.
다리 안 닿는 게 좋을 텐데.
미치겠다 진짜.
어머. 괜찮아?
잘 논다. 근데
잘 논다.
이게 재밌어서 노는 건지 아니면 그냥 허우적거리는 건지 모르겠는데.
아, 어떤 애들은 웃고 그러던데. 누가 보면 거품 문다 그러겠다. <laughs> 발 막 차고 난린데?
아, 잘 논다. 응? 슬슬 적응했어?
돈다, <laughs> 돈다, 맹글.
슬슬 적응했어? 어머. 어, 어.
평소에도 발을 잘 타는데 그렇게 또 발을 잘 타는 중에서 잘 차네.